지난해 서울신문에 오늘 2025년도 8월 2일자 기사인데요. 서울신문. 중국서 또 일본인 피습 아이와 길 가던 여성을 돌로 내리쳐. 근데 중국에 앞서서 일본에서 또 중국인 2명을 이렇게 괴한이 갖다 공격을 해서 중국 정부가 일본 정부에 중국인의 안전을 보장하라고 또 항의를 한 적이 있죠. 오늘 지난 9월 중국 광둥성 선전에서 일본인 학교 초등학생이 괴한 습격을 받은 사건 현장 주변 교도 연합뉴스도 있고, 중국에서 일본인을 향한 묻지마 폭행 사건이 또다시 발생했다. 지난 1일 교토통신 등 보도에 따르면 지난달 31일 중국 강소성 소주시 지하철역에서 아이와 함께 걷던 일본인 여성이 돌과 같은 물체에 맞아 다쳤다. 해당 여성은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으며 생명에 지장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다. 당국은 도주한 범인을 쫓고 있다. 해외여행 가는 것도 자제해야 됩니다. 지금. 일본 정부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중국 측에 일본인 안전 확보를 요청했다고 교토통신이 전했습니다. 일본과 중국은 영토 분쟁으로 여러 가지 위기가 많이 자주 벌어져요. 30m 앞두고 일직선으로 비행기가 충돌 직전까지 가는 등 이런 영토 분쟁이 있는데, 더군다나 정승절이 가까이 있고 방송 매체들도 다 그런 식으로 호도하고 있기 때문에 국민 감정이 일본에서도 그렇고 중국에서도 그렇고 이렇게 공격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네요. 주중 일본 대사관은 지난달 반일 감정 고조에 특히 주의할 필요가 있다는 메시지를 중국에 체류 중인 일본인에게 보냈다. 중국의 주중 일본 대사관에서도 반일 감정의 고조에 주의하라고 자국민들에게 이렇게 중국에 체류 중인 일본인에게 보냈다고 그래요. 메시지를. 소주에서는 지난해 6월 일본인 모자가 중국인 남성이 휘두른 흉기에 다치는 사건이 발생했다. 또 다른 피해자인 통학버스 중국인 여성 안내원은 사망했다. 지난해 9월 중국 광동성 선전시에서는 일본인 학교로 등교하던 10세 초등학생 한 명을 중국인 남성이 흉기로 습격했다. 사건 현장은 학교에서 약 200m 떨어진 인도로 당시 이 학생은 학부모와 함께 등교 중이었다. 부모와 가는데도